자, 우리 교육 철학에서 인식론과 교육이 중요했듯이 가치론이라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제 가치론은 도덕교육론하고 같이 살펴봐야 되는 내용들이죠. 그래서 가치론, 즉 가치 인식의 문제입니다. 가치를 어떻게 인식하느냐. 왜냐하면 교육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가치지향적이기 때문에 그래요. 가치지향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가치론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뭐 여러 가지 어떤 가치 인식의 문제에 관련된 건데, 그 가치가 또 이렇게 볼 수도 있죠. 객관적이냐, 주관적이냐, 가치는 변하는 것이냐, 또 영원 불변의 것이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겠죠. 이게 바로 이제 가치론의 중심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가치론은 윤리학적인 측면이 있었고 미학적인 측면으로 이렇게 두 가지 대표적인 학문이 있었다라고 했죠. 자, 윤리학은 도덕성의 본질과 도덕적 행동이란 무엇이냐, 이거를 밝히는 것이고, 미학은 예술과 인간의 삶의 경험 속에 들어있는 아름다움의 본질과 그 대상을 밝히려고 하는 게 이제 가장 주제가 되겠죠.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 이 윤리학 같은 경우에는 도덕성이라는 걸 얘기했죠. 도덕적 행동이 뭐냐? 우리가 교육학에서 사실은 교육의 목적으로 삼는 것들이 사실은 이런 거였죠. 도덕적인 행동, 도덕적인 완성, 뭐 이런 것들을 얘기 많이 했었잖아요. 우리가 학교 교육을 통해서 뭔가 지식만을 추구하는 이런 측면은 아니었죠. 공교육은. 그래서 지식을 겸비한 어떤 도덕성, 뭐 이런 완성, 도덕성에 대한 어떤 일정한 수준을 갖추기를 원하면서 교육을 이야기를 했듯이, 여기에서 말하는 거 이게 가치론과 도덕교육론. 그렇다고 이게 특정한 어떤 교과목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요즘에는. 여러분들 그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치의 영역에 이렇게 뭐 윤리학이나 미학이나 이런 입장이 있었고, 또 하나 입장이 있다면 이런 거죠. 가치가 객관적으로 존재한다라고 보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객관주의라는 거죠. 가치가 존재한다라는 객관주의가 있고, 아니다, 사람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주관주의, 이건 또 상대주의라고도 하죠, 보면은. 그래서 그 객관주의는 가치가 존재한다라는 거지. 우리가 배울 만한 가치가 있는 지식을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게 존재한다라는 거. 그거는 직관론의 입장에서, 합리론의 입장에서 이렇게 나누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가치라는 게 뭐냐? 직관에 의해서 파악된다. 즉 있다라는 거지. 객관적으로 있다라는 겁니다. 합리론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이성적 추리에 의해서 밝혀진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 둘은 결국에는 뭐야? 객관주의적 입장을, 객관적으로 존재한다라고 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거는. 주관주의에는 이렇게 자연론, 아까 자연론, 자연주의가 구성주의적 입장이라고 했죠. 정의론이라는 것도 있다. 자연론에 의하면 가치라는 건 인간하고 사회의 본질과는 별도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인간이 공유하고 있는 삶의 경험, 이상, 필요 욕구 이런 거, 필요 욕구 이거에 의해서 형성이 된 거다. 형성됐다는 거는 사실은 없다가 이렇게 만들어진다 이런 측면이 강해요. 그래서 절대적이거나 불변적인 것이 아니라 개선도 가능하고 제한적이다.
뭐 그렇다는 겁니다. 보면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 도덕교육론은 이렇게 접근 방식이 또 도덕. 이건 이제 어찌됐건 학교라는 게 도덕교육을 해야 되죠. 도덕교육. 도덕교육. 도덕성을 완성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예전에는 그래서 교과가 있었어요. 교과를 가지고 했는데 최근에는 이제 교과보다는 뭐 요즘에는 그렇다고 해서 뭐 윤리학이 없는 건 아닌데 교과보다는 학교 교육 전체가 도덕교육이 돼야 되죠. 그렇게 선진국도 몇몇 나라들은요, 교과보다는 아예 학교 교육 전반에 걸쳐서 도덕 교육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도덕 교육의 접근 방식이 하나는 공동체주의라는 게 있고 하나는 자유주의가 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아까 얘기했던 그 교육관하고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이제 교육의 관점을 가져야 되잖아. 관점을 가져야 되냐면 사실은 이런 공동체주의라는 거는 그런 거죠. 사람이라는 건 공동체 산물이다. 그러니까 그 선의 관념은 본질적으로 정의의 논의에 앞서기 때문에 학교에서 도덕교육은 공동체적 규범을 좀 강조해야 된다. 이게 곧 내용주의라고도 합니다. 그런데 이 관점으로 바라보는 게 우리 그거예요. 우리가 학교에서 추구하는 인간상이 있었잖아. 여러분들 이건 꼭 좀 자꾸 자꾸 제가 물어보는 게 뭐냐면 우리 현재 교육과정을 물어보기 때문에 그래. 시험 문제에서. 물어보는 이유가 있어. 그걸 알아야 돼. 그게 공동체주의야. 우리 왜 추구하는 인간상이 네 가지 인간상이 있었죠? 네 가지 인간상. 요거 시험 문제 등장합니다. 네 가지 인간상이 있는데 그 중에서 네 가지 중에서 1, 2, 요 관점과 3, 4의 관점이 있어. 요 관점. 요 3, 4의 관점이 이 관점이야. 공산주의. 여기 보면 교양 있는, 자, 교양 있는 사람이 있었죠. 그 다음에 뭐야? 더불어 사는 사람이 있었잖아. 이 두 사람은 공동체주의의 관점에서 나온 사람, 우리가 추구하는 인간상이에요.